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자, 도지코인 최대 천오백 퍼센트까지 폭발할 가능성이 있는 게 도지코인이다. 자, 밈코인의 슈퍼사이클 속에서 도지코인 상승력을 기대가치가 높다라는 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이게 오늘 새벽부터 나왔던 뉴스거든요. 자, 도지코인. 도지코인은 말 그대로 밈코인의 대장코인입니다. 근데 이 밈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왜 이렇게 상승력이 크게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을까? 자, 밈코인은 장난으로 만들어졌고 유행 따라 만들어진 코인이 바로 밈코인입니다. 근데 이 밈코인이라는 거는 엔에프티의 접근성이 매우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머스크도 그렇고 이 도지코인에 해당되는 결제 시스템으로 이용하고자 하는 많은 산업군들이 많이 몰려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하게 되면 밈코인이 같이 상승한다. 이러한 말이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자, 말 그대로 도지코인 그러면 어떻게 상승력을 크게 가져올까? 여기 머스크가 보이시죠? 자, 머스크가 X, 트위터 X의 프로필을 레이저 아이로 변경했다. 이건 무엇을 말합니까? 상승장, 해당되는 폭발장을 보여준다라는 그 밈으로 쏘이는 게 바로 이 그림이죠. 자, 이렇게 머스크의 눈이 레이저로 빛나고 있는 이 부분을 통해서 어떤 걸 말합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확실한 상승장에 기대하고 있는 머스크 또한 이 트위터의 이름을 바꿨다라는 거, 프로필 사진을 바꿨다라는 것 자체도 도지코인의 상승 모멘텀에 추가적으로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죠. 자, 우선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오늘 도지코인의 모습 어떻습니까? 영 점 칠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장 시작하자마자 하락하고 다시 반등 구간을 찾고 있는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밈코인의 대대적인 상승장을 갖고 왔을 때 도지코인 백 퍼센트 넘는 상승력을 보였었죠. 그리고 나서 하방 압박 받고 다시 한번 어디까지 떨어졌습니까? 여기 백오십 원 라인까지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확인하고 어떻게 움직입니까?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움직이고 있다. 자, 우리가 이 부분만 좀 보시면 어떤 확인이 되십니까? 확실하게 바닥을 딛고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구나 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죠. 자, 이 부분이거든요. 자, 해당되는 부분 백오십 원 라인을 지지받고 그냥 쭉 하고 급등을 시켰습니까? 그게 아니죠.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통해서 지금 이 가격이 맞는지 아닌지 이 부분을 체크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게 바로 도지코인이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도지코인이 안정적인 하방 압박에서 브레이크 라인을 잡았다면 이 부분에서 우린 어떠한 찬스를 잡아야 됩니까? 매수와 매도, 이 모든 부분에 대한 비중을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이 대응 방법이 필요한 시점이 현재 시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도지코인이 어떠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을까, 이 모멘텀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드리면서 지금 확실한 바닥 구간을 딛고 움직이고 계단식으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될까? 또한 안정적인 수익 구간을 가져오려면 어떻게 만들어가야 될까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도지코인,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비트코인보다도 월등한 코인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건 당연하게도 수수료가 전체 코인들 중에 가장 저렴합니다. 수수료가 저렴하다는 이야기는 무엇을 말합니까? 온라인 결제 시스템에서 가장 크게 이용될 코인이 바로 도지코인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 수수료가 저렴하다는 그 부분의 장점을 통해서 온라인 결제 시스템, 당연히 도지코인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 머스크는 이전부터도 도지코인을 콕 집어서 트위터, X의 결제 시스템, 온라인 결제 시스템으로 도입할 것이다. 연말에 온라인 결제 시스템이 나온다고 한다면 도지코인이 이용될 것이다. 그렇다면 당연히 도지코인 지금 이 바닥 구간에서 우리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이러한 모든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부분을 추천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해당되는 부분 상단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아랫부분에 있거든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마찬가지로 매매 대응 전략 그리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지도 하나씩 하나씩 문자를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이 문자도 먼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상단 전화번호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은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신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아랫부분에 링크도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카톡방으로 연결됩니다. 지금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니까 도지코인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도지코인 오래전에 물려있는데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면 오늘 영상 그리고 이 문자에서 같이 확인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말 그대로 밈코인의 대장입니다. 근데 이 도지코인이 일주일 새에 팔 퍼센트가 상승했다. 분석가들은 도지의 단기적으로 사십사 퍼센트의 급등을 전망하고 있다. 자, 사십사 퍼센트의 급등 전망, 뭐 긍정적입니다. 근데 급등한다는 것은 다시 한번 하방 압박을 빠르게 가져올 수 있다. 우리는 판단할 수 있죠. 물론 급등이라는 것은 따로 나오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시장에서 급하게 올렸다는 것은 이 가격이 맞는지 아닌지를 테스트를 할 수가 없는 시간이기 때문에 급하게 올린 만큼 급하게 빠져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확실한 바닥을 딛고 안정적인 상승력을 추가적으로 계속 확인하면서 움직이는 부분이 너무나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급등해서 빠르게 수익 나면 좋긴 한데 그만큼 빠르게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지금처럼 이런 계단식 상승력이 더욱더 안정감 있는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도지코인은 가격을 엄청나게 조정받았죠. 어디까지 조정받았습니까? 백오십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근데 다시 차근차근 올려놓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가격을 조정한 다음에 강세장 진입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게 바로 도지코인입니다. 왜? 밈코인은 비트코인과 함께 움직였다, 함께 커플링화 되면서 움직였다라는 부분 엄청나게 많이 말씀을 드렸죠. 왜? 비트코인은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기준점입니다. 근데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거, 엔에프티 접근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온라인 결제 시스템의 도입이 빠르다는 거, 이 모든 부분이 바로 밈코인이 갖고 있는 장점이죠. 이러한 부분들은 당연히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함께 같이 움직임을 보일 수밖에 없었고, 최근에 도지코인에 관련된 뉴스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도지코인 일주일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백팔십 퍼센트 랠리의 사상 최고가 경신도 가능합니다. 매크로 상승 추세에 골든크로스가 임박했고 만 팔천 퍼센트의 랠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엄청나게 긍정적인 소식들이 쭉쭉쭉쭉 나오고 있는데 너무나 큰 상승 랠리는 한 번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계단식 상승력을 통해서 안정적인 시간까지, 그러니까 돈을 투자하지만 시간도 같이 투자를 해야지만 얻어낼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말 그대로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이천이십사 컨퍼런스에서 이 트위터 해당되는 비트코인 해당되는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연설에 참여할 것이다 라는 말도 엄청 많죠. 자, 비트코인 이천이십사 연설에서 비트코인 준비자산 지지 가능성이 높였다. 자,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준비자산이라는 거는 우리 한국이 달러를 보유하고 있는, 외환이 보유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당연히 달러를 얼마큼 보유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국격이 상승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미국이란 나라가 비트코인으로 준비자산을 지지하겠다. 이건 무엇을 말합니까? 해외 자산을 다 갖고는 있지만 비트코인까지도 그 구분에 넣으면서 확실하게 비트코인이 안정적인 자산분으로 분류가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러한 부분을 지지한다는 건 우리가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하면서 확실히 코인이 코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제도권 자금의 안정적인 자산으로 분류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트럼프가 참여한다. 그만큼 비트코인의 상승력은 추가적으로 높이 올릴 수밖에 없고, 트럼프의 참석 여부에 따라서 이천이십사 컨퍼런스의 개막에 따라 우리의 코인 시장은 더욱더 큰 상승력을 같이 가져올 수 있다는 거. 여기에 트럼프 참여하는 부분에서 머스크 또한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트럼프 지지를 선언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도 이번 컨퍼런스에 참석할 것이란 관측이 매우 높다라는 거. 그만큼 현재 시장에 긍정적인 이벤트들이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지코인 당연히 바닥 구간을 이제야 딛고 움직이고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 백오십 원 딛고 어디까지 올라왔습니까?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이거 얼마 오른 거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매수와 매도의 포지션을 어떻게 잡느냐, 또한 도지코인 이티에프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 이티에프가 확실히 나올 가능성이 있느냐, 그 부분도 안정적인 도지코인의 모멘텀이 될 거니까 이 부분도 하나씩 하나씩 짚어드릴 거고, 매수와 매도의 관점, 그리고 지금 이 바닥에서 비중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이것도 너무 중요할 수밖에 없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시면서 확실한 수익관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도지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컨퍼런스에서 어떠한 말이 나오고 있는지, 어떠한 부분 때문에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도 하나씩 하나씩 빠르게 짚어드릴 거니까 상담 전화번호에 숫자 일 번이고요. 문자를 먼저 받아보시고 그런 다음에 카톡방 주소로 같이 들어와서 실시간 매매 대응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라는 거 체크해보시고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